네, 그럼 이어서 오늘의 멋진 신랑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신부님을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양가 어머님들이 양가 대표해서 화촉을 밝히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먼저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3년 전인 2022년 회사 업무 중에 처음 신랑님을 만났다는 신부님은 신랑님에 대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믿음직하고 너무 듬직하다. 왜 결혼을 결심하셨냐라고 여쭤봤더니요. 원하는 동물들을 모두 키우며 살게 해주겠다라는 신랑님의 말에 신부님이 이 말 꼭 해달라고 했는데 속아 넘어가서 그 한마디에 속아 넘어가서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고 합니다. 성실하고 듬직한 모습뿐 아니라 신부님을 한마디로 넘어가게 만든 이 패기 가득한 우리 신랑님 한번 만나볼까요? 네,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완벽한 신랑 김준혁 군입니다. 신랑님이 멋지다고 생각하시는 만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등장! 네, 우리 신랑님이 환하게 웃고 계신데요. 이 듬직한 신랑님을 더욱 환하게 웃게 해줄 오늘의 다른 주인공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 단단히 부여잡으셔야겠습니다. 너무나도 눈부신 우리 천사님이 내려왔거든요. 신랑님은 벌써 눈이 살짝 머셨다고 하는데요. 신부님 너무 눈부셔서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막 날개 떼는 수술을 하고 내려오신 천사님이 입장하실 텐데요. 신랑님이 말씀하시길 미소천사, 애교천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네, 두 사람의 성혼 선언에 앞서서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혼인 서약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진심과 또 사랑을 더해서 직접 작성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여기 계신 이 모든 분들은요, 신랑 신부님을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입니다. 그 분들을 향해서 오늘 감사 인사 드릴 텐데요. 편안한 휴식이 되셔야 할 주말인데 이 두 사람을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듬뿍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은 여러 하객분들 대신해서 제가 대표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준혁 군과 신부 민경 양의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오늘 해주신 하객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3월 8일 사회자 조윤하. 이로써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김준혁 군과 신부 민경인 양은 새로운 출발을 위해 힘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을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축복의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